수학에 눈이 번쩍, 라섹 수학의 쌤비케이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출발해볼까요?
자, 지금부터 3단원에 있는 원방정식 소단원 문제를 풀어볼 텐데 가급적이면 먼저 문제를 좀 풀어보고 그러고 쌤 영상을 봤으면 하는 생각이 있다. 알겠지? 자, 우선은 지금 주어져 있는 요 문제부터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알겠지? 자, 보면 다음 설명이 맞으면 O칸에, 틀리면 X칸에 그 번호를 써놓으세요. 1번 문제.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길이가 2인 그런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 맞냐? 단번에 대답할 수가 있겠지, 그지? 틀렸지? 틀렸어. 1번 문제는 틀렸다. 왜 그런 거야? 지금 주어져 있는 저 조건을 만족하는 방정식을 그냥 바로 써보면 x제곱 y-0의 제곱 반지름이 2니까 4 이렇게 써줘야 되지. 그지? 실제로 지금 요거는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되어야 저 얘기가 만족하는 거고, 주어져 있는 요 식은 반지름이 얼마인 거야? 중심은 원점이 맞지만 반지름은 루트 2인 원이기 때문에 틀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볼까? 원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1,2 아니지. 아이고, 이것도 틀렸네. 이것도 틀렸어. 2번도 틀렸어. 왜 틀렸어? 지금 요렇게 주어져 있으면 중심의 좌표는 뭐가 돼야 돼? 1, 마이너스 2가 돼야지. 지금 주어져 있는 요거를 중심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은 플러스 1의 제곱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어야 되고, 뭐 반지름은 뭐 모르니까 우선 왼쪽에 있는 요걸 써준다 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이 되어야지 문제를 만족하겠다라는 거야. 자, 세 번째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이거 뭐야? 일반형이지. 일반형을 보고 중심의 좌표 바로 알아낼 수 있는 사람 없다 그랬어. 자, 3번은 조금의 풀이가 필요하네. 자, 3번 x제곱 y제곱 6x 플러스 1은 0이라는 원방정식의 일반형이 주어져 있고, 지금 x제곱과 플러스 6x를 보면서 우리가 완전제곱식을 떠올릴 수 있겠지. X 더하기 얼마? 절반의 제곱. 까먹지 말라 했지. 절반의 제곱 대신에 꼬다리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 3의 제곱. 그지? 그리고 y제곱 플러스 1은 0 이런 식으로. 그러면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게 마이너스 9고 계산되면 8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요런 녀석의 중심은 마이너스 3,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반지름은 루트 8이니까 2 루트 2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지금 문제를 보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맞네. 3번은 정답. 오케이? 자, 내려가서 2번 문제 풀어볼까? 자, 두 점이 주어져 있고 이 두 점을 지름의 양끝, 이거 이미 풀어본 문제네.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방정식을 구해봐. 이런 문제인 거지. 자, 실제로 원방정식 구한 다음에 밑에 있는 요 식으로 전개를 해주면 되는 거야. 자, 위에 문제를 갖고 한번 설명을 해보면 지금 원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지름의 양끝이니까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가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원의 중심은 그때도 얘기했지만 중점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원의 중심은 몇 콤마 몇이 되느냐? 요 두 녀석의 중점을 구해야 되는 거야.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는 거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오케이? 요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해주면 요렇게 되겠고, 자, 정리해서 적자. 그러면 1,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중심 알아냈지. 그럼 그 다음 뭐 알아내야 돼? 반지름 알아내야지, 그지? 원은 중심, 반지름 요 두 가지로 결정이 난다 했으니까 반지름 같은 경우는 뭐 요게 R이 될 거지. 그래서 반지름을 몰라서 내가 R이라고 둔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중심과 반지름을 뭐 R은 못 구했지만 요렇게 개략적으로 나타내게 되면 내가 구하는 원의 방정식은 x-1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반지름 r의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고, 지금 자세히 보면 얘들이 어떻게 돼 있어? 원 위의 점이지. 원 위의 점. 그러니까 A와 B는 저 원의 위의 점이야. 그럼 뭐 할 수 있다? 대입할 수 있다. 너무 중요하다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A나 B 둘 다 위의 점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정해서 대입하면 돼. 쌤은 A가 좀 더 쉬워 보여서 A를 대입할 거야. B 대입해도 상관없어. 대입해서 정리해서 적으면 X자리에 마이너스 3 적는 거고 Y자리에 2를 적는 거야. 마치 X, Y니까. 적어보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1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나와. 그러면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일 거고 3의 제곱이니까 9가 돼서 25가 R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25가 R제곱이야.
그러면 이 r제곱을 어디다? 여기다 대입해버리면 내가 구하는 원방정식 나오겠지. x-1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 r제곱이 25 되냐? 자, 이게 끝났는데 지금 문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일반형으로 써놓고 a, b, c 구해봐. 이게 문제잖아. 그럼 이거를 완전제곱식을 풀어내서 계수 비교하면 되는 거야. X제곱 2x 플러스 1, y제곱 2y 플러스 1 마이너스 25는 0. 이게 일반형이지. 자, x제곱부터 제곱부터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그냥 정리만 해주게 되면 1, 1, 2, 마이너스 23은 0 되겠지. 자, 주어져 있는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밑에다 그대로 한번 써보면 ax, by, c 해놓고 0 된다고 하고 있지. 그러면 결국엔 이거가 이거랑 같아야 되고 얘가 얘랑 같아야 되고 또 얘는 얘랑 같아야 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여야 되고 b는 2면 되고 c는 마이너스 23이 된다 라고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 자, 3번 문제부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 자, 이 문제는 방정식이 원이 되도록 k값을 설정해봐라 이렇게 돼 있네. 지금 주어져 있는 요 방정식 있잖아. 요게 원의 일반형인 것처럼 보여져. 우선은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꿔가지고 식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x제곱 2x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k라고 쌤이 우선 적었어. 자, 이렇게 적은 이유는 x끼리 y끼리 묶어내려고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낸다는 뜻이야. 자, 위에 거 보면서 x제곱 플러스, 아이고 다시 할게. 바로 해버리자. 자, x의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낼 수 있어. 어떻게 한다고? 이 녀석의 절반의 제곱이라고 했지, 그지? 절반 얼마야? 1이잖아. 그거의 제곱. 대신에 뭐가 붙어야 돼? 꼬다리를 빼줘야 돼. 맞지? 절반의 제곱에 해당되는 녀석을 이렇게 빼줘야 돼. 자, 두 번째, y도 본다. y의 제곱이 될 건데 결국에는 이 녀석의 절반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꼬다리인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빼줘야 돼. 그러고 나서 k 나머지를 적어주는 거지. 그러고 나면 x 플러스 1의 제곱과 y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묶어지고 이거 마이너스 1이고 요거 마이너스 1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2가 넘어와서 2가 될 거고 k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k가 될 거야.
자, 지금 가만히 보면 이게 표준형인데 중심이 마이너스 1,1이 되는 건 알겠어. 반지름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루트 2 마이너스 k가 돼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게 반지름이 되려고 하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얘가 0보다 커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 그지? 따라서 2-k가 0보다 커야 돼. 즉 k를 우변으로 넘겨버리면 k는 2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나와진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반지름이 0보다 크다라는 건 너무 중요한 사실이지, 사실. 원의 반지름이 0보다 작아버리면 아예 원을 그릴 수가 없기 때문이야. 자, 내려가자. 4번 문제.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하고는 중심이 안 주어져 있지. 반지름도 안 주어져 있고 다른 것들을 다 주고 있는 거야. 지금 이 문제도 중심이 직접적으로 안 주어져 있고 점 하나를 줬다라는 거지. 자, 각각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결국에는 뭐와 뭐를 찾아야 되는 거냐면 중심과 반지름을 찾아야 돼. 이게 핵심이다. 결국엔 원방정식에서. 자, 1번 문제 봅니다. 1번 문제에서 중심 찾아야 되니까 쌤이 중심을 A, B라고 둘게. 반지름도 찾아야 되니까 반지름은 R이라고 둘 거야. 근데 중심이 어디 위에 있다고 되어 있냐면 요거 위에 있다 이렇게 돼 있어. 2, y는 마이너스 x 위에, 어디 위에 이런 말 있으면 뭐 하라 했어? 대입하라 했어. 만약 대입을 해주는 거야. A, B를 이 녀석을 요거 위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B는 마이너스 A와 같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그러면 다시 중심이 A, B였는데 B가 뭐와 같다고? 마이너스 A와 같다고. 즉 A, 마이너스 A라고 쓸 수 있다고 하는 소리지. 오케이? 그래서 중심을 A, B 문자 두 개를 써서 나타내는 것보다는 뭐 어떻게? 요렇게 나타내는 게 A로만 나타내는 게 훨씬 더 식이 덜 복잡해질 거다. 미지수가 많아지면 복잡해지는 게 당연하잖아. 맞지? 그래서 반지름이 중심이 a, 마이너스 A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을 한번 그려보자. 써보자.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플러스 A의 제곱, R의 제곱. 자, 이게 내가 구하고 싶은 원의 초기 모습이지. 그지? 초기 모습. 어쨌든 A 값을 구하고 R 값을 구하면 원을 완벽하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야. A 값과 R 값 어떻게 구하느냐? 자물쇠가 두 개 잠겨 있으니까 두 개의 키를 주는 거야. 이렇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이 두 점이 지난다. 어디를? 원을 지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럼 이 두 점을 이 원에다가 어떻게 할 수 있다? 대입할 수 있다. 즉, 첫 번째 2, 2 대입하기.
그러면 두 번째 4, 마이너스 2도 대입하기. 해봤지 니들? 자, 실제로 대입해서 정리해보면 2-a의 제곱 2 플러스 a의 제곱은 r제곱. 자, 밑에 것도 대입해서 정리해보면 4-a의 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a의 제곱은 r제곱. 자, 두 식을 연립해서 문제 풀지, 그지? 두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빼버리면 2-a의 제곱 빼기 플러스 2 플러스 a의 제곱 빼기 4-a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2 플러스 a의 제곱은 0 이렇게 나와. 자, 실제로 완전 제곱식을 다 풀어서 정리해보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그지? 마이너스 붙은 거 밑에 적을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요 녀석 정리해서 적어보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다. 됐냐? 쌤이 이거 마이너스를 두 개를 이렇게 묶어내서 정리한 거야. 그러면 지금 보면 4a, 4a 없어지고, 그지? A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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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이 사라져서 정리가 좀 간편해지네. 위에는 8만 남고 마이너스에 요거 계산한 게 마이너스 12a고 플러스 20이잖아. 그게 0이야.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의 영향을 받아서 플러스 12a 마이너스 20은 0이다. 12a는 20 빼기 8 되니까 10이 되네. 따라서 a가 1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A 찾았지? 그러면 R은 어떻게 찾아? R은 여기다가 A를 대입한 다음에 R 찾아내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럼 대입해서 정리하면 R제곱은 1 대입하니까 1 더하기 3의 제곱 10이 되네. 끝났네. 지금 요렇게 구한 요 녀석을 이제 다시 어디다 대입을 할 거야? 이제는 여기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답 나오지. 따라서 x-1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은 10이다 라고 첫 번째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겠네. 자, 이어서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면 원이 이렇게 일반형으로 주어져 있고 그 원과 중심이 같다고 되어 있지, 그지? 그러면 결국엔 이 주어져 있는 이 문제에 이 원 방정식에서 중심을 찾아내야겠네, 그지? 자, 그거부터 먼저 해보자. 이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 형태로 한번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10x 이걸 보고 x에 이 녀석의 절반 써줘야 된다 했지, 그지? 마이너스 5의 제곱 뒤에 꼬다리가 남아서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써주는 거. 그리고 y제곱 플러스 4y 있으면 y에 이 녀석의 절반 플러스 2의 제곱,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2의 제곱 그리고 20 이렇게 적어주면 완전 제곱식 형태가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 x-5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4 플러스 20 해주면 계산한 게 마이너스 9가 되네, 그지? 그러면 x-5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은 9다. 자, 이때 문제에서 중심이 같고, 자, 이 원의 방정식에서 중심이 어떻게 되는 거야? 중심이 5, 마이너스 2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내가 구하는 원의 방정식의 중심도 5, 마이너스 2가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제 나머지 구해야 되는 게 뭐야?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반지름을 내가 R이라고 두고 식을 한번 세워보는 거지. 반지름 R. 그래서 식을 세워보면 x-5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은 r의 제곱. 이게 내가 구하는 원의 방정식이고, 주어져 있는 점 0,3을 지난다 라는 걸 보고 우리는 0,3을 원에다가 대입을 해서 r제곱을 찾아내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0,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5의 제곱, 자, 여기다가 3을 대입해야 되니까 플러스 5의 제곱, 그게 r제곱이다. 따라서 r제곱은 50 이렇게 되네. 자, 우리가 구하는 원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 R제곱을 대입해서 적으면 되겠지. 따라서 x-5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 r제곱은 50이니까 는 50. 이렇게 답을 찾을 수 있겠네. 자, 넘어가서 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세 점 OAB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봐 하는 건데, 지금 세 학생이 다른 방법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놓은 것 같아. 첫 번째 한석이 학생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자. 주어져 있는 원의 중심을 A, B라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OC, CA, CB 될 거니까 이걸 이용해서 풀 수가 있다 하는 거지. 자, 이렇게 원이 있다 쳤을 때 원에는 중심이 존재할 거고 요거를 C라 할 건데 지금 세 점이 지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O점, A점, B점 모두 지나갈 거고 이게 다 반지름으로 같을 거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는 거지. 그래서 A, B라고 하고 주어져 있는 요 길이들을 식으로 다 세워보면 CO라는 것은 루트 A제곱, B제곱 될 거고 CA라는 녀석은 루트 A-4의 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또 CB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B좌표가 뭐지? 0,2니까 A제곱 플러스 B-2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세 길이가 다 반지름이 되니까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겠다라는 거야. 자, 같다를 놓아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a-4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이 같아지겠지, 그지? 그러면 b제곱이 없어지고 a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이 된다. a제곱도 없어지고 나면 8a는 16이 되어서 a는 2다 라고 찾아낼 수가 있는 거야. 자, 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뭐와 또 같을 수가 있냐면 요렇게 계산을 해주는 거지. A제곱과 b-2의 제곱과 같아져. 그럼 a제곱 없어지고 b제곱은 하고 정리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b제곱과 같아지면 b제곱이 또 소거되어 없어지고 따라서 4b는 4가 되고 b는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됐지? 자, a가 2고 b가 1이다. 그러면 CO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다시 CO의 길이는 루트 a제곱 b제곱이 되는데 a제곱 b제곱이라는 것이 결국 루트 5가 된다는 것이고, 자, 문제 지금 한서희가 말한 걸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결국 CO가 된다라고 하니 이게 반지름이 된다라는 거지. 반지름 구했고 원의 중심이 사실 a, b라 했기 때문에 중심이 2, 1인 그런 원을 구해내면 된다. 자, 그러면 답을 적어보자. x-2의 제곱 y-1의 제곱은 루트 5의 제곱, 즉 5다. 이렇게 한석이 방법으로 답을 찾아낼 수가 있겠네. 자, 두 번째 현진이 방법으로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지. 현진이는 직각삼각형 OAB의 외심인 빗변 AB의 중점임을 이용하자. 자, 한번 볼게. 지금 주어져 있는 식 자체가, 점 자체가 0,0.
주어져 있고 4,0이니까 옆으로 4칸 지나가서 A가 있고 0,2라는 것은 여기서 위로 두 칸 올라가서 존재하는 거니까 B가 여기 있다는 거야. 그러면 선을 이렇게 이어보면 이렇게 지금 문제에서 지금 현진이가 말하는 것처럼 직각삼각형이 되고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이라는 것은 결국엔 그림 이상한데 이렇게 지나가게 되기 때문에 여기가 원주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원주각이 되어버리면 여기가 지름이 되어야 된다는 걸 생각할 수가 있고, 그러면 여기에 중점이 뭐다? 중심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중심을 구하는 방법이 어떻게 된다? AB의 중점을 구하는 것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 따라서 자, 중심의 좌표를 AB의 중점을 구하는 방법으로 구해내면 4 더하기 0 나누기 2, 0 더하기 2 나누기 2, x끼리 더하고 나누기 2하고 y끼리 더하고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2,1이 된다는 걸 찾을 수 있지, 그지? 자, 중심이 2,1이고 점이 다 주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길이를 바로 구해낼 수가 있겠다. 반지름 r을 한번 실제로 구해보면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면서 루트 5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원방정식을 구해보면 x-2의 제곱 y-1의 제곱은 루트 5의 제곱이 되어서 5, 이렇게 똑같은 답을 찾을 수가 있다. 자, 마지막 진우. 자, 진우가 얘기하는 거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일반형으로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AB를 각각 대입해서 구하면 되겠다. 지금 문제가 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지금 진우가 얘기하듯이 x제곱 y제곱은 ax 플러스 by는 0. 이게 일반형 꼴이 된다는 거지. 근데 a와 b가 이 원 위에 있다라고 하니까 4,0을 대입하고 0,2를 대입해서 관계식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야. 4,0을 대입을 해주면 16 플러스 4a는 0 되니까 a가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0,2를 대입한 결과는 4 플러스 2b가 0이 되어서 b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럼 주어져 있는 여기 요 식에다가 a와 b를 대입해서 정리하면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y는 0. 자, 완전제곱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자, y를 가지고 완전제곱 만들어 보면 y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지. 자, 정리해서 마무리하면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5다. 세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었는데 모두 다 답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5다. 이렇게 똑같은 결과를 찾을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오케이, 수고했어.
수학에 눈이 번쩍 떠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